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무적의 권투선수. 이. 독일은 한국의 무기력에 회의적이다. 우리 국민들의 애를 태웠던 호주의 차기 장갑차 사업에 한국의 레드백이 유력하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일 국회 청문회에서 엄동환 방위사업청장이 구월 중으로 호주 정부가 자국의 장갑차를 교체하는 랜드 사백 파이지 삼 우선 협상자로 한국을 선정할 것이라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그 규모가 역대급입니다. 교체수가 무려 사백육십 대에 달하는데요. 이렇게 큰 사업이다 보니 정작 물어본 국회의원이 이 중요한 이야기를 함부로 말하냐며 식겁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미 소식이 사실이라면 대한민국의 첨단 방산 무기가 다시 한번 수출 대박을 달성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예를 들어 미국, 영국 등 어필할 수 있는 실적으로 쓰거나 호주 수출 물량에 맞춰 우리 육군의 장갑차를 교체하는 대대적인 교체 사업을 벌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뛰어난 장갑차가 얼마나 중요한지 확실히 드러났기 때문에 차기 장갑차 도입 사업의 전망은 아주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호주가 사용하는 장갑차와 비슷한 성능을 가진 러시아의 비엠피 장갑차들이 별것 아닌 공격에도 폭죽처럼 파괴되면서 전차 뒤에 있는 장갑차라 할지라도 충분한 장갑과 각종 방호체계, 그리고 강력한 무장이 필요하다는 것이 증명됐는데요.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차기 장갑차는 단순히 설계와 장비의 성능만 달라졌던 지난 수십 년간의 장갑차 개발과 달리 새로운 구동체계를 통해 현세대를 완전히 뒤엎는 혁신적인 장갑차를 도입하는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금 개발되는 기술 중 이름만 들으면 뭐가 뭔지 감도 안 잡히는 이 최신 장비를 중 상당수가 이미 다른 국산 방산 무기에 적용됐거나 개발 막바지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선택이 문제지 만들려 하면 언제든지 한국의 차기 장갑차는 레드백을 뛰어넘는 장갑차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기술을 백 퍼센트 적용했을 때 나올 차세대 보병전투차의 성능은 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게 있다면 우리가 꿈이 장갑차라고 생각했던 레드백을 암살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호주 사업에서 레드백 수출이 미칠 파급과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보병전투차의 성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에즈 이십일 레드백 보병전투차가 호주의 랜드 사백 페이지 삼 사업에서 독일의 케이에프 사십일 링크스와 맞붙은 지 어느덧 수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이 만든 무기가 아무리 좋아도 어떻게 독일을 이기냐는 비아냥을 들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유리해지는 레드백 장갑차를 보며 많은 우리 국민이 레드백 장갑차의 호주 수출을 응원했습니다. 그러나 요새는 반응이 뜨뜻미지근합니다. 우선 올해에는 반드시 나온다던 최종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난 오월 십육일 호주 정부가 사이버 보안 등 다른 국방 분야 예산을 확대하기 위해 랜드 사백 사업 예산을 삭감할 수 있다는 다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한두 대도 아니고 무려 백여 대를 감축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레드백에 관해 이야기하는 이들이 사라졌고 한국이 아무리 무기를 잘 만들어봐야 한계가 뻔하다는 자조 섞인 이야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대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폴란드와 대규모 방산 거래가 검사된 것입니다. 폴란드가 천 대의 케이 투 전차와 육백칠십이 대의 케이 나인 자주포, 그리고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이 포함된 십구조 원 계약에 사인하면서 한국이 탑 다섯 방산 수출국을 눈앞에 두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반전되자 많은 이들이 크게 환호했는데요. 호주 육군 역시 한국의 제조 능력에 감탄하고 있으며 레드백을 아주 절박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독일이 우세하다는 이야기가 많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싶으시겠지만 사실 현재의 독일은 장갑차를 생산하기 어려울 정도로 처참하게 제조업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안 호주가 한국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꼽은 것입니다. 그리고 레드백을 더욱 원하는 이유는 호주의 엠 백십삼 때문인데요. 엠 백십삼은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육십 년대 개발되고 양산된 보병 수송차로 전장 사 점 구 미터, 전폭 이 점 칠 미터, 전고 일 점 팔 미터, 차체 중량 십이 점 삼 톤 병력 수송 장갑차 에이피씨입니다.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장갑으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을 방어할 수 있어서 당시로서는 꽤 쓸만한 장갑차였는데요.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는 전쟁기념관에서나 볼 수 있는 역사 속 장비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으로 되게도 호주군에게서는 아직 이 장비가 현역입니다. 그 이유는 오랜 평화로 인해 꾸준히 군비를 줄였기 때문인데요. 사실 호주가 군대를 강화하기 시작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특수부대 위주로 군을 운용하면서 평화유지군 같이 외교적인 활동에 쓸 전력만 정비하며 전면전에 쓸 장비들에 투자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천십 년대부터 시진핑 주석이 집권한 중국이 갑자기 일대일론이 떠들며 태평양의 평화를 깨버린 것입니다. 이에 따라 호주는 부랴부랴 군비가 시작됐고 엠백십삼 장갑차를 기관 포탄을 막고 적 전차도 공격할 수 있는 고성능 보병 전투차로 교체하는 랜드 사백 계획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엠백십삼을 전량 퇴역시키지 못했습니다. 사실 호주는 랜드 사백의 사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레드백 장갑차 도입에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그 이유는 이번 폴란드 사태로 독일의 낮은 생산력이 최근 호주와 독일 정상화 만나 케이티아이안 이야기하는 자리에서 호주가 독일에 복서 장갑차를 수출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무리 독일이 망했어도 자기들이 판 장갑차를 자기들이 수입하는 것이 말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독일 국민들이 좋아할 리 없을 것이라고 모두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해당 기사에 달린 댓글 내용들이 충격적이었는데요. 우리가 능력이 안 되니 호주라도 끌어들여 장갑차를 구하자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이는 그만큼 지금 독일의 방산 역량이 처참히 붕괴했다는 방송입니다. 그런데 이 회담으로 인해 호주 육군 상층부에서 한국의 레드백으로 선택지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만약 독일의 힘쓰가 된다면 호주는 심각해집니다. 그 이유는 독일의 재군비로 인해 무기 공급이 지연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호주 육군이 가뜩이나 오래된 엠백십삼 장갑차를 더 사용해야 해서 칠순잔치를 열어야 할 판이 됩니다. 호주 육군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바로 공급받을 수 있는 에즈 이십일 레드백을 채택해 사업을 감행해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호주는 우크라이나에 수십여 대의 장갑차와 장갑 차량을 지원했습니다. 앞으로도 추가 지원하는 것을 검토 중인 상황인데 이를 고려할 때 호주가 레드백을 도입하는 것은 사실상 기정사실이라 보는 게 맞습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의 차기 장갑차 사업에 대한민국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엠백십삼보다 우수한 국산 케이 이백 장갑차를 대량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현재도 국군의 발을 책임지는 장갑차 중 상당수가 바로 이 케이 이백입니다. 케이 팔백육, 팔백, 팔백 호 장갑차, 케이 백오십일 현만중함 표준 차량 등 신형 차량이 속속들이 등장하고 있고 일선 기계화 여단에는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차가 배치되어 있으나 현미와 백호는 약하고 케이 이십일은 수가 너무 적습니다. 이 때문에 육군의 병력 수송 장갑차를 최신 보병 전투차로 교체하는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케이 이십일을 레드백 사양으로 개량한 케이 이십일 강화형 에즈 이십일 레드백 장갑차의 직도입, 에즈 이십일 레드백 개발에서 얻은 기술을 바탕으로 한 차세대 보병 전투차 개발 등 다양한 안건이 논의 중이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호주의 차기 장갑차 사업에 한국의 레드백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떠오르면서 우리의 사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각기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매력적인 선택지는 레드백 직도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호주가 레드백을 생산할 때 한국 역시 레드백을 생산하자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규모의 경제를 통해 레드백의 도입 단가를 낮추고 생산량을 늘려 국군의 현대화를 크게 앞당길 수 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준비된 실적을 바탕으로 미국이 수천 대의 엠 투 브래들리 장갑차를 교체하기 위해 추진 중인 오십사조 원 규모의 오엠에프브이 사업에 내세우기도 좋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레드백보다 나은 장갑차를 만들자는 주장도 있습니다. 레드백을 뛰어넘는 궁극의 장갑차를 만들 수 있으니 중국이나 일본이 깜짝거릴 생각도 못할 게임 체인저급 보병 전투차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너무 과한 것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그런데 아닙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괴물 장갑차를 만들 만한 사기적인 기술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례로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차륜형 장갑차에 연료전지를 탑재해 전기 추진을 시험하고 대전 자전 이씨씨엠 적외선, 레이더 추적 미사일에 대한 교란, 각종 물리 위협에 대한 복합 방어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연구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돼서 이천이십 년대 중반 마무리됩니다. 따라서 지금 장갑차 개발을 결정하면 이천삼십 년 이전까지 시제품을 개발하고 이천삼십 년대부터 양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탄생한 차세대 보병 전투차의 스펙이 어마어마합니다. 우선 장갑 수준은 레드백 이상으로 달립니다. 그리고 레드백이 쓰는 고무 궤도, 사방을 증강현실로 파악할 수 있는 아이언 비전 등 각종 센서도 당연히 탑재됩니다. 오히려 복합 능동방호로 더 강화되는데요. 먼저 레드백에 탑재되는 아이언 피스트를 국산화하기 위해 아이언 피스트가 사용하는 전방 접속 파편탄도 디아이엠이 체계의 개발이 한창입니다. 그것도 그냥 미사일만 막는 게 아니라 배회 폭탄이나 드론이 발사한 공대지 미사일 혹은 드론 그 자체를 파괴하기 위해 하드 킬 체계의 높은 각을 높이고 무인기에 대한 jamming 능력까지 포함됩니다. 즉, 장갑차가 비행기나 드론이 쓴 미사일까지 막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jamming만으로는 제블린이나 현궁 같은 적외선 추적 기능과 삼부 공격 능력을 갖춘 대전차 미사일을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존 기갑 차량에서는 황동 같은 다양한 소재를 활용해 그러나 연막 타는 바람이 많이 불거나 비가 많이 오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공기에서 미사일을 교란하기 위해 사용하는 지향성 적외선 방해 장치 디아이알씨엠을 탑재할 계획인데요. 관계자에 따르면 수리온에 탑재된 디아이알씨엠만으로도 현궁을 jamming하는 게 가능합니다. 만약 여기에 레이저로 상대를 조준하는 레이저 추적을 감지할 수 있는 레이저 경보장치 엘더블유알이 추가된다면 이론상 무적의 방어 체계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한국은 이 엘더블유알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케이에이브이 투 개발 과정에서 거의 완성된 사십 밀리미터 씨티에이 포를 탑재한다면 철갑탄을 사용했을 때 북한판 티 육십이 천마호 같은 이 세대 전차를 정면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측면 공격만 가능한 케이 이십일에서 크게 개선된 성능인데요. 한마디로 계획대로 개발이 이뤄질 경우 한국의 차세대 보병 전투차는 현존하는 구식 전차를 때려잡고 미사일을 방어하며 전자전도 견디는 무적의 방패가 됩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장갑차를 지금 한국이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적 특성이라고도 할 수 있는 한 가지 특이점이 최근 독일을 제치고 무기 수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한국의 비결로 꼽히고 있습니다. 장인의 나라로 불리는 독일마저 혀를 내두르며 이번엔 완전히 한밤 먹었다라고 시민했을 정도였는데요. 항상 빨리빨리를 강조하는 한국은 국가번호도 공교롭게도 플러스 팔십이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는 사실 국제전화에서 각 나라를 식별하기 위해 부여한 번호인데 한국 사람이라면 무의식적으로 팔이를 빨리 고 읽으실 겁니다. 그만큼 빨리게 진심이라는 뜻인데요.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면밀히 들여다볼 수 있는 하나의 문화적 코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오늘 인터넷으로 물건을 주문하면 내일은 꼭 문 앞에 배송이 되어 있어야 하며 물건을 살 때 항상 애즈를 신경 쓸 정도로 사후 서비스에 진심인데요. 게다가 고객이 애즈 요구를 담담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사후 서비스가 특화된 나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 새롭게 풀이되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 방산 무기 체계가 초대박을 터트린 이유가 바로 이 한국인들만이 가진 특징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참신한데요. 뿐만 아니라 상담이 그럴싸하기까지 합니다. 오늘은 과연 이들이 어떤 분석을 내렸는지, 그리고 어떤 분석이 맞고 틀렸는지 한국인 입장에서 요목조목 자세히 털어보겠습니다. 작년부터 한국의 무기 수출 순위가 움찔움찔하더니 올해는 벌써 반년 만에 폴란드와 이십조 원짜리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세계 무기 수출 순위에서 팔 위에 오르면서 열 손가락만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 정도 이십조 원어치의 계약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영상이나 활자로 접해서 그렇지 사실 이십조 원이라는 돈은 감도 안 잡힐 정도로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이십조 원은 간단히 예를 들어 주요 일곱 개국으로 불리는 지 세븐이 전쟁통에 시달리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겠다고 모은 규모에 맞먹습니다. 또한 서학개미로 불리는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을 구매한 전액을 합하면 이십조 원 수준이 된다는 통계도 있죠. 심지어 글로벌 일 등 메모리 반도체 기업으로 불리는 삼성전자가 미국 바이든의 사람을 듬뿍 받는 것도 공장을 짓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십조 원의 돈이 천문학적인 맥주만 건데 이걸 K무기가 폴란드에서 삼 인 쏙쏙 한밤에 벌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상황이 이렇게 되자 발칵 뒤집힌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독일인데요. 말 그대로 자기네 지발마담, 즉 폴란드에 갑자기 대한민국 나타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독일의 폴란드는 국경을 맞댄 채 하늘을 보고 같은 이불을 덮고 자는 이웃 국가입니다. 이런 지리적 요건에 더해 독일은 폴란드를 사실상 평생 고객으로 생각해왔습니다. 거리도 가깝고 독일이 세계 최고의 전차 명가인 만큼 폴란드 또한 독일 제품의 의존도가 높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가 이전까지 사용했던 전차 또한 독일산 레오파드 이백사십사였습니다. 그만큼 익숙하고 수리하기도 편했을 것이 분명한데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 폴란드가 독일 제품을 내동댕이치고 한국 제품을 선택해버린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독일이 한국에 완패당한 거나 다름없다는 것인데요. 사실 우습게 표현하긴 했지만 독일은 자타공인 세계 무기시장이 주인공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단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엔 무기 수출 시장에서 반드시 극복해야 하는 경쟁자이지만 어떻게 보면 아직은 벤치마킹하고 넘어서야 하는 국가라고 할 수 있대요. 과거의 전쟁 경험을 통해 전 세계 최고의 공업 국가라는 이명을 얻었고 기술 장인을 뜻하는 마이스터라는 단어도 독일에서 나왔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세계 일 차 전쟁과 이 차 전쟁은 독일을 빼놓고 설명할 수조차 없죠. 물론 전쟁은 가슴 아픈 일이지만 역사적으로 거의 모든 나라가 전쟁으로 인해 경제적, 과학적, 기술적으로 큰 진보를 이뤄왔는데요. 독일이 그때부터 제조업과 방산기술을 쌓아 올렸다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반면 독일이 사방을 철갑으로 두른 전차로 전장을 매달릴 무렵 한국은 이제 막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나 서서히 서양 문물을 받아들여 근대화를 시작한 참이었습니다. 또한 심지어 독일이 그런 기술력으로 벤츠를 만들고 아우디를 타며 멋지게 아우토반을 달릴 때 우리는 이제 막 바퀴라는 것을 가져다가 무대뽀 정신으로 굴려보겠다고 씨름하고 있었으니 돌아보면 우습고 깊게 보면 슬픈 비교입니다. 독일의 당황스러움이 살짝 이해가 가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던 독일은 순식간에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리곤 특유의 날카롭고 분석적인 시각으로 한국을 뚫어져라 쳐다보기 시작했는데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의 마음가짐으로 한국을 분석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독일의 소리라는 매체에서 폴란드 충격이라는 타이틀을 내걸고 한국 무기의 장점을 일목요연하게 분석했는데요. 이 보도는 말 그대로 한국이 폴란드를 포함해 어떻게 기하급수적으로 무기 수출국 한중심에 서게 됐는지 내용을 천천히 살펴보면 굉장히 객관적으로 분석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하지만 한국인 입장에서 보기엔 얼토당토하는 이상한 분석도 매우 많았습니다. 먼저 해당 매체는 한국이 예전부터 무기 수출을 염두에 두고 개발에 집중했다라는 말로 분석을 시작했는데요. 일견 맞는 말처럼 보이지만 완벽한 정답은 아닙니다. 한국이 무기 수출을 염두에 두고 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무기 체계를 개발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한국은 그러지 않았는데요. 단지 우리 상황에 꼭 필요한 무기를 만들었을 뿐이었죠. 해당 독일 매체는 아무래도 한국이 주변의 북한, 일본, 중국 등 항시 안보를 위협하는 적성국들만 득식을 거린다는 것을 깜빡 잊은 것 같은데요. 우선 한국은 북한과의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아 지정학적 특수성이란 말을 들을 정도로 수 군사적 위협에 노출된 나라입니다.